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매일매일 실전 베팅 중입니다. 스포츠 토토 베팅 노하우, 스포츠분석 노하우 토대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 목표로 좋은 건 공유하겠다는 마음으로 뉴스 자료 실시간 체크 공유하고 있습니다.
MLB 메이저리그 십오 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캔자스시티 vs 세인트루이스. 선발 투수 케이씨 마이클 와카 삼 승 사 패 이 점 구육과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삼 일 휴스턴 원정에서 육 점 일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와카는 오월 한 달간 이 승 일 패 이 점 이구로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일단 홈 경기의 투구는 좋은 편인데 낮 경기에서 아직 승리가 없다는 점이 아쉽다. 에스티엘 매튜 리버라토레 삼 승 삼 패 삼 점 일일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십삼 일 필라델피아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리버라토레는 칠 안타를 허용한 게 아쉬움을 남긴 바 있다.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매우 좋지 않은 투수인데 그나마 기대를 한다면 낮 경기 피안타율 백구십과 방어율 이 점 삼영으로 낮 경기 강점이 있다는 데 걸어야 한다. 선발 캔자스시티의 미세 우위 타격 케이씨 로드 워리어 마이콜라스의 투구에 막히면서 사 안타 완봉패. 사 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기본 장착이었다. 테이블 세터가 막히니 그야말로 아무것도 못하는 경기가 나와버린 셈. 이번 시리즈 내내 라이벌전의 기세에 짓눌려 있다. 에스티엘 노아 카메론 상대로 터진 조던 워커의 솔로 홈런은 전날 경기에서 나온 그들의 유일한 득점이었다. 그리고 안타는 두 개로 끝. 십 득점 대 일 점이었는데 이번 경기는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농후한 편. 그런데 기복이 심하긴 하다. 타격 세인트루이스의 우위. 승패 분석. 홈에서의 와카는 호투를 기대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투수다. 이번 경기 역시 호투를 기대할 수 있을 듯. 문제는 리버라테로. 원정 투구가 좋지 않은 편인데 낮 경기에 강하다는 변수가 있고 캔자스시티는 좌완 공략도가 매우 낮은 팀이라는 변수가 있다. 결국에 불펜 싸움인데 이번 시리즈 한정으로 불펜의 우위는 캔자스시티가 가지고 있다. 투수력에서 앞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삼 세인트루이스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세인트루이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밀워키 vs 미네소타. 선발 투수 엠아이엘 프레디 페랄타 사 승 삼 패 이 점 육육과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십이 일 클리블랜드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사 안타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페랄타는 홈과 원정의 괴리가 매우 큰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즉 홈에서의 페랄타는 육 이닝 일 실점을 기대해도 될 정도로 홈 낮 경기에선 대단히 강한 투수라는 걸 생각해야 한다. 엠아이엔 제비 매튜스가 시즌 첫 메이저리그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데뷔에 일 승 사 패 육 점 육구의 성적을 남겼던 매튜스는 기대치에 비해 상당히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작년 홈보다 원정 투구가 더 좋은 투수이긴 했는데 과연 좋은 결정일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한다. 선발 밀워키의 우위. 타격 엠아이엘 로페즈의 투구에 막히면서 삼 안타 완봉패. 그야말로 손도 발도 못 내미는 패배를 당했다. 이번 시리즈에서 타격이 전혀 힘을 쓰지 못하고 있다는 건 심각한 부분.
다시 옐리치가 일할 대로 떨어진 건 그야말로 적색 신호다. 엠아이엠 마이어스와 밀워키의 불펜진을 차근차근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칠 점. 부상 선수가 속출하고 있지만 로이스 루이스와 라이언 제퍼스가 돌아온 게 엄청난 힘이 되고 있다. 득점권의 집중력 역시 연승 무드를 유지하고 있는 중. 타격 미네소타의 우위. 승패 분석. 어느새 십삼 연승. 미네소타의 기세는 그야말로 멈출 줄 모르고 이어지고 있다. 특히 히어로가 계속 바뀌고 있다는 점이 가장 무서운 부분. 그러나 페랄타는 홈 낮 경기에서 그야말로 절대적 강점을 보여주는 투수이기도 하고 매튜스는 아무래도 임시 선발의 한계가 명확한 편이다. 아무리 부진하다고 해도 밀워키 타선이 매튜스를 공략하지 못할 정도는 아니다. 선발에서 앞선 밀워키 브루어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삼 밀워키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미네소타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시카고 컵스 vs 시카고 더블 선발 투수 씨에이치씨 콜린 레이 삼 승 이 점 사팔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삼 일 마이애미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레이는 역시 홈에서 강한 투수임을 새삼스레 증명해 보였다. 원래 낮 경기 방어율이 일 점 팔삼일 정도로 낮 경기에 강하다는 점 역시 기대를 걸게 한다. 씨더블유에스 조나단 캐넌 이 승 사 패 삼 점 육영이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십사 일 신시내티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캐넌은 오월 한 달간 삼 전 일 승 일 패 이 점 영영이라는 좋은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사 경기 연속 큐에스는 상당히 인상적인데 낮 경기 방어율 오 점 이영이 가장 큰 변수가 될 것이다. 선발 컵스의 우위. 불펜진 씨에이치씨 보이드는 육 이닝 삼 실점으로 제 몫을 다했다. 홈런이 아니었다면 더 좋았을 듯. 이후 삼 이닝을 불펜이 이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두었다. 언제부터인가 브래드 켈러의 투구는 안정적이 되어가는 듯. 씨더블유에스 션 버크는 사 점 이 이닝 육 실점으로 무너지고 말았다. 이후 불펜이 삼 점 일 이닝을 일 실점으로 잘 버텨내긴 했지만 이미 떠나버린 버스는 막을 수 없는 레벨. 이 점 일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마이크 바실은 클러치만 아니면 좋은 투구를 해주는 듯하다. 불펜 화이트삭스의 미세 우위. 타격. 씨에이치씨 낮 경기에 강한 버크를 공략하면서 댄스비 스완슨의 쐐기 홈런 포함 칠 점. 몰아칠 때 그야말로 끝장을 보는 타격이 그대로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결정적 이 타점 적시타를 올린 피트 크로 암스트롱은 톱 타자가 잘 맞는 모습을 보여주는 중. 잔루 열네 개는 조금 아쉽다. 씨더블유에스 보이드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삼 점. 이번 시리즈의 화이트삭스는 좋지 않을 때의 모습이 유감없이 드러나고 있는 중이다. 홈런 외의 득점이라곤 바르가스의 희생플라이 하나뿐. 즉 그 외의 공격은 기대가 어렵다는 이야기다. 타격 컵스의 우위. 승패 분석. 전날 경기는 양팀의 전력 차이를 여실히 느끼게 해주는 경기였다. 특히 버크를 컵스가 공략해냈다는 게 포인트. 낮 경기에서 컵스는 좋은 타격감을 유지하고 있고 이는 이번 경기에서도 강점이 되기에 충분한 부분이다. 게다가 레이의 투구는 홈 낮 경기에서 더 빛나는 편이다. 전력에서 앞선 시카고 컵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육십삼 시카고 컵스 승리. 승 일 패 시카고 컵스 승리. 핸디 시카고 컵스 승리. 언더 오버. 샌프란시스코 vs 애슬레틱스. 선발 투수 에스에프 저스틴 벌랜더 삼 패 사 점 삼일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십삼 일 애리조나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구 안타 이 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한 벌랜더는 투구 내용에 비해 승운이 따르지 않고 있는 중이다. 일단 홈 경기에서의 벌랜더는 육 이닝 이 실점을 기대할 수 있지만 흔들린다면 낮 경기라는 점이 변수가 될 것이다. 에이티에이치 제프리 스프링스 오 승 삼 패 사 점 이칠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사 일 다저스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스프링스는 역시 원정에서 강한 투수라는 걸 다시금 증명해 보이는데 성공했다. 낮 경기에서 일 승 삼 패 육 점 칠오로 부진하다는 변수가 있는데 원정에서 강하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선발 막상막하. 불펜진. 에스에프 랜던 루프는 육 이닝 무실점으로 기대 이상의 투구를 보여주었다. 이후 사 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찬사를 받아 마땅할 정도. 승리조가 제 몫을 해냈다는 건 무엇보다 반가운 소식이다. 에이티에이치 루이스 세베리노는 육 이닝 무실점으로 원정에서 강한 특징을 그대로 이어갔다. 이후 불펜은 삼 이닝 무실점으로 마무리. 그러나 타이 브레이크에서 올라온 마무리 메이슨 밀러가 밀어내기 끝내기 실점을 하면서 모든 게 허사로 돌아갔다. 불펜 샌프란시스코의 우위. 타격. 에스에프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십 회 말 윌머 플로레스의 밀어내기로 얻은 점수가 유일한 점수였다. 사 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당연하게 느껴질 정도. 현재 이 팀은 솔직히 플로레스 혼자 먹여 살리는 느낌이 들 정도다. 에이티에이치 무수한 득점권 찬스를 날리면서 오 안타 완봉패. 특히 십 타수 일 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심했다. 장거리포로 먹고 살아야 하는 팀인 만큼 오라클 파크는 그야말로 궁합이 전혀 맞지 않는 셈. 이번 경기 역시 쉽지 않을 것이다. 타격 샌프란시스코의 우위. 승패 분석. 이번 시리즈는 어찌됐든 샌프란시스코가 계속 우위를 점유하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다. 특히 타격 쪽의 차이가 큰 편. 벌랜더와 스프링스의 대결은 막상막하에 가깝겠지만 샌프란시스코는 좌완 상대 타격이 좋은 편이고 어슬레틱스의 홈런 의존은 이번에도 발목을 잡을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이 샌프란시스코 승리. 승 일 패 샌프란시스코 승리. 핸디 어슬레틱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애리조나 비에스 콜로라도. 선발 투수 에이지 메릴 켈리 사 승 이 패 삼 점 칠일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삼 일 샌프란시스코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켈리는 원정에 강한 로드 워리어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반면 홈 경기 투구는 살짝 아쉬움이 있는 편인데 그래도 육 이닝 이 실점 내외의 투구는 해줄 수 있을 것이다. 씨오엘 체이스 돌랜더 이 승 사 패 육 점 팔팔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십삼 일 텍사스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안타 이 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한 돌랜더는 왜 그가 특급 유망주인지를 실력으로 증명하고 있는 중이다. 일단 홈이 아닌 원정의 돌랜더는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투수임에 분명해지고 있다. 선발 애리조나의 우위. 타격. 에이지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타자들은 홈런 두 발 포함 무려 십이 점을 올렸은 정말 해야 할 건 다 해줬다. 구리엘은 홈에서 저격도 해냈고 수비진의 실책도 없었다. 전날 경기는 절대로 야수진을 탓할 수 없는 경기다. 씨오엘 애리조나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다섯 발 포함 십사 점을 올렸다. 정말 오래간만에 타선이 제 몫을 해냈다고 해도 좋을 정도. 문제는 이 팀의 타선에게 이 경기 연속 호조를 기대하는 건 조금 무리라는 점이다. 타격 애리조나의 우위. 승패 분석. 어쩌다 한번 있는 그날이 터졌다.
또 한번 콜로라도의 타선이 터질 수 있느냐고 묻는다면 대답은 와이에스보다는 엔오에 더 가까운 편. 물론 산 아래 돌랜더는 기대의 여지가 있지만 타자들이 받쳐줄지는 절대로 미지수에 가깝고 애리조나는 여전히 타격이 살아있는 편이다. 전력에서 앞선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삼 애리조나 승리, 승 일 패 애리조나 승리, 핸디 콜로라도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엘에이 다저스 vs 엘에이 에인절스. 선발 투수 엘에이디 토니 곤솔린 이 승 이 점 팔일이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십이일 애리조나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곤솔린은 좋을 때의 모습으로 조금씩 돌아가고 있는 중이다. 직전 홈 경기에서 큐에스로 끝나긴 했지만 낮 경기 강점은 확실한 투수이기 때문에 직전 경기의 호투는 충분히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엘에이에이 키쿠치 유세이 사 패 삼 점 칠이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십삼 일 샌디에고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키쿠치는 거듭된 불운에 지쳐버린 모습이 나오고 있는 중이다. 원정 투구가 최근 흔들리는 편이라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거는 건 힘들어 보인다. 선발 다저스의 우위, 불펜진. 엘에이디 클레이튼 커쇼는 사 이닝 오 실점으로 망가졌다. 이후 오 이닝 동안 육 실점은 보너스. 삼 점 홈런을 허용한 커비 예이츠는 강판 이후에 부상 발표. 어디까지 부상으로 망가지는지 놀라울 정도다. 엘에이에이 타일러 앤더슨은 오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했다. 이후 사 이닝 동안 오 실점으로 불펜이 무너졌지만 타선이 대선방을 하면서 구원승은 가져가는 데 성공. 팔 회 말 이 사 만루 위기를 막아낸 켈리 젠슨은 세이브 성공률 백 퍼센트다. 불펜 아직까지는 다저스의 우위. 타격. 엘에이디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에인절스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구 점을 올렸다. 혼자서 사 안타를 때려낸 프레디 프리먼은 현재 내셔널리그 오피에스 일 위. 그러나 오타니의 육 타수 무안타와 콘포토의 찬스에서의 범타가 아쉽다. 엘에이에이 다저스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십일 점을 올렸다. 역시 홈런에 죽고 사는 에인절스다운 모습. 십삼 타수 육 안타의 득점권 성적도 놀랍다. 이제 트라웃이 돌아오면 더 재밌어질 것이다. 타격 시리즈 한정 막상막하. 승패 분석. 전날 경기는 그야말로 엄청난 타격전이었다. 이번 시리즈는 양팀 모두 타격이 불을 뿜는 중. 그러나 전날 경기에서도 드러났듯이 다저스는 좌완에게 극도로 강한 편이고 이는 키쿠치에게 좋지 않은 소식이다. 그리고 곤솔린은 커쇼와는 레벨이 다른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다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칠십사 엘에이 다저스 승리. 승 일 패 엘에이 다저스 승리. 핸디 엘에이 다저스 승리. 언더 오버. 샌디에이고 vs 시애틀. 선발 투수 에스디 마이클 킹 사 승 일 패 이 점 삼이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삼 일 에인절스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킹은 홈 경기의 호조가 홈런 한 발에 무너진 바 있다. 원래 홈에서 강한 투수고 낮 경기 피안타율 백오십삼이라는 건 이번 경기에 대한 기대치를 높여주는 부분이다. 에스이에이 브라이언 우 사 승 일 패 이 점 팔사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십사 일 양키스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우는 타선의 부진으로 승리는 거두지 못한 바 있다. 최근 원정 투구가 살짝 아쉽고 낮 경기에서 유독 크게 흔들린다는 점이 이번 경기의 중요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선발 막상막하. 타격.
에스디 에머슨 행콕 상대로 개빈 시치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다. 팔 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상당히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부분. 타티스와 아라에즈는 제 몫을 해주고 있지만 마차도와 메릴 선에서 끊겨버리면 답이 없다. 에스이에이 피베타 상대로 고전하다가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사 점을 올렸다. 분명 타선의 집중력은 좋을 때의 모습과는 큰 차이가 있는 편. 그러나 적당히 운도 따라주고 있고 일단 홈런 두 발이 말해주듯 장거리포가 살아있다는 게 중요하다. 타격 시애틀의 우위. 승패 분석. 이번 시리즈에서 샌디에고가 보여주는 퍼포먼스 레벨은 상당히 떨어져 있다. 지금의 타격으로 우를 공략하는 건 매우 힘들 듯. 물론 지금의 킹은 홈 경기에서 충분히 제 몫을 해낼 수 있는 투수라는 건 부정할 수 없지만 그것도 타격과 불펜이 받쳐줄 때나 이야기가 되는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시애틀 매리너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이 시애틀 승리, 승일패 시애틀 승리, 핸디 시애틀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뉴욕 양키스 vs 뉴욕 메츠. 선발 투수 엔와이와이 맥스 프리드 육 승 일 점 일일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사 일 시애틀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프리드는 볼넷 때문에 오 이닝으로 마무리한 바 있다. 지금의 프리드는 에이엘 최고 레벨의 투수고 홈의 강점도 충분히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엔와이엠 데이비 피터슨 이 승 이 패 삼 점 영오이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십삼 일 피츠버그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피터슨은 원정의 부진을 홈에서 훌륭히 극복해낸 바 있다. 즉 원정의 피터슨은 큐에스가 한 개일 정도로 불안한 투수라는 이야기다. 선발 양키스의 우위. 타격. 엔와이와이 그리핀 캐닝 상대로 솔로 홈런 두 발로 올린 이 점이 득점의 전부였다. 육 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그대로 패배를 불렀다고 해도 좋을 정도. 특히 팔 회 말 이 사 만루를 놓친 게 너무나 아쉬웠다. 저지의 오 타수 무안타가 컸다고 해도 좋을 듯. 엔와이엠 슈미트와 크루즈 상대로 삼 점. 여섯 개의 안타보다는 일곱 개의 사사구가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좋을 정도로 결국 눈야구가 승리를 거둔 느낌. 그러나 칠 타수 일 안타의 득점권 성적이 아쉬운 건 매한가지다. 타격 막상막하. 승패 분석. 이번 서브웨이 시리즈는 그야말로 엄청난 접전 시리즈라는 표현이 매우 잘 어울린다. 프리드는 최고의 투수라고 할 수 있고 홈 경기 강점도 오케이. 물론 피터슨 역시 원정이 문제이긴 한데 양키스는 좌완 상대로 그다지 좋은 팀은 아니다. 불펜의 우위는 메츠의 우위. 그러나 역시 프리드가 크다. 선발에서 앞선 뉴욕 양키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이 뉴욕 양키스 승리. 승일패 뉴욕 양키스 승리. 핸디 뉴욕 메츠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